숨 많이 마신 상태에서 하! 하고 뱉어볼게요.
하!
좋아요. 이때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요, 내가 마신 숨이 내 성대를 하 하고 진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럼 다시 아! 아니겠죠? 하! 흐아! 라는 느낌에 가깝게 뱉어볼게요. 한 번 더 시작.
하!
좋아요. 난 너의 이 정도만 아니게. 아, 난, 호흡 실린 거 들리시나요? 난 너를 사랑하고 있다. 때론 아프고 때론 아프고 그립고 때론 아프고 그립고 더 아름답다 더 아름답다. 끝없이 너의 기억에 끝없이 너의 기억에.